안녕하십니까. 2025년 4월 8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4월 8일 저한테는 의미 있는 날입니다. <laughs> 왜 그런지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자, 시작하겠습니다. 그렇죠. 허, 허, 열, 스물, 서른, 마흔, 50, 60. 아, 무조건 강철 복근 만든다. 아자. 하, 힘들다. 4월 8일. 4월 8일 화요일. 4월 8일. 4월 8일입니다. 오늘. 자, 이번에는 이거 뭐더라? 플랭크. 플랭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시. 이렇게 40. 준비. 시작. 아, 내가 구호를 안 했네. 구호. 자, 플랭크를 하면서 구호 외치겠습니다. 나는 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불굴의 의지로 열심히 운동하고 독서하고 여행한다. 가자.
1분 45초에 시작을 했으니까 1분이 지나면 2분 45초일 것이고 지금은 아마 3분이 지났을 것 같은데요. 오, 오케이. 3분이 지났습니다. 역시. 자, 한 발로 버티고 있는 다리가 떨립니다. 더, 더, 더. 오케이. 더, 어디. 3분, 오케이. 10초 더. 하나, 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다리 땜시. 다리 땜시. 오케이. 오늘도 화이팅!